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2022년 민간위탁 고용서비스기관 기본역량심사 설명을 위한 동영상입니다. 본 영상은 총 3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부에서는 기본역량심사에 대한 전체적인 개요를, 2부에서는 신규기관과 실적기관에 대한 기본역량심사 기준과 지표에 대해 알아볼 예정이며, 3부는 기본역량심사 신청 및 접수 방법과 제출 서류에 대해 다룰 예정입니다. 그럼 먼저 개요부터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민간위탁 고용서비스 기본역량심사는 왜 필요할까요? 국민취업지원제도 등의 도입으로 민간위탁 고용서비스의 역할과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에서 민간으로 위탁되는 고용서비스의 체계적인 평가관리 및 선정과 관련한 행정 업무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민간위탁 사업에 대한 기본역량심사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기본역량심사를 통해 기관의 공통적인 역량을 사전에 검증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럼 어떤 과정으로 진행되는지 법적 근거 및 추진 절차와 일정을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민간위탁 고용서비스기관 기본역량심사는 고용정책기본법 제6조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시책 및 동법 제12조 민간에 의한 고용서비스 제공 지원 등의 법률 등에 근거합니다. 민간위탁 고용서비스기관 기본역량심사 시행에 관한 규정도 참고해 주십시오. 기본역량심사의 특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역량심사는 국민취업지원제도, 청년 내일채움공제, 구직자 취업역량 강화 프로그램, 심리안정 프로그램 등 4개의 민간위탁 사업을 신청하려는 기관은 반드시 거쳐야 하는 심사 과정입니다. 기본역량심사를 통해 민간위탁 사업을 수행하려는 기관의 기본적인 공통 역량과 요건을 사전에 검증하는 거죠. 2023년에 실시되는 4개의 민간위탁 사업을 운영하기 위해 사업 신청을 하는 기관은 22년 올해 기본역량심사를 먼저 통과해야 고용센터의 사업별 심사에 참여할 수 있다는 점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심사 일정과 자격 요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청 및 접수는 실적기관과 신규기관이 별도로 진행됩니다. 실적기관은 2022년 5월 23일부터 6월 10일까지, 신규기관은 2022년 8월 1일부터 8월 19일까지 신청 및 접수가 이루어집니다. 신청 방법은 민간 고용서비스 통합관리 시스템을 통해 기본역량심사 신청서를 작성하고 증빙서류를 포함해 제출하면 됩니다.
심사는 실적기관의 경우 7월에서 9월 서면으로 역량심사와 기관 건전성 심사가 진행되고요. 신규기관의 경우 9월에서 10월 대면 또는 현장 심사로 역량심사가 이루어지고 기관 건전성 심사는 서면으로 받게 됩니다. 최종 결과는 결과 공고 및 이의신청 접수 이후 심의위원회를 거쳐 발표됩니다. 이 심사를 통과한 민간위탁기관만이 해당 사업에 신청할 자격을 얻게 되죠. 기본역량심사 대상 사업은 민간위탁 사업 4가지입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 구직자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 심리안정지원 프로그램, 청년 내일 채움 공제 사업에 참여를 희망하는 기관은 기본역량심사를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심사가 통과되면 4개 사업에 대한 사업별 심사에 참여 가능한데요. 단, 민간위탁 고용서비스 인증평가 인증기관의 경우 유효기간에 따라 기본역량심사 신청 후 2단계 기관 건전성 심사만 받게 된다는 점 기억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기본역량심사의 자격 요건은 민간위탁 사업을 수행하거나 수행하고자 하는 기관이면 어떤 기관이라도 신청 가능합니다. 만약 하나의 법인 아래 지사 형태로 운영되는 기관이라면 참여하는 기관별로 개별 심사를 신청하셔야 합니다. 자격 제외 요건은 공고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죠. 신청기관은 민간고용서비스 통합관리 시스템의 기관 회원으로 가입한 후 신청서를 작성하고 구비서류를 포함해 제출하면 됩니다. 이때 해당 기관 대표 계정으로 기관당 한 개의 계정만 개설 가능하다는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본 역량심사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업무 담당자 변경 혹은 담당자 연락처 등이 변경된 경우 반드시 기관회원 정보 수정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시 필요한 제출 서류는 사업자 등록증, 직업소개사업 등록증, 기관 현황서이며 민간 고용서비스 통합관리 시스템에 탑재해 제출하면 됩니다. 단, 관련 자료를 미제출하거나 제출된 자료에 대한 보완 자료를 제출하지 않는 경우 심사 참여 포기로 간주한다는 점 유의해 주십시오. 기본 역량 심사의 결과는요, 민간고용서비스 통합관리 시스템을 통해 공개합니다. 실적기관은 2022년 10월 첫째 주 예정이며 신규기관은 2022년 11월 첫째 주 예정입니다. 심사 결과에 대해 이의가 있는 경우 결과에 대한 이의신청 기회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의신청은 결과를 통보받은 날로부터 14일 이내 민간고용서비스 통합관리 시스템을 통해 신청해야 하며 제기된 이의신청 내용은 심의위원회에서 재심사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기본역량심사의 유효기간은 1년입니다. 실적기관 중 총점의 100분의 80 이상 득점한 기관의 경우에는 3년 동안 기본역량심사를 면제받게 됩니다. 단 유효기간이 3년인 경우도 그 기간 동안 1단계인 역량심사만 면제하는 것이기 때문에 2단계 기관 건전성 심사 및 신청 자격 요건 검증은 매년 받아야 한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